넥슨 미국 법인 암호화폐 결제 허용. 비즈니스 와이어의 십이월 십사일자에 따르면 넥슨 자회사 넥슨 아메리카는 구매자들이 메이플 스토리, 카트라이더, 빈딕투스, 마비노기 등의 게임에서 이더리움 이티에이치, 도지코인 도우즈, 비트코인 비티씨와 같은 암호화폐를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한다고 발표했다. 플레이어의 지갑과 거래는 비트페이 비페이에서 관리하게 된다. 플레이어는 넥슨이 설정한 가격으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으며 미국 달러나 암호화폐 등 다양한 결제 수단을 선택할 수 있다. 암호화폐의 가치는 비페이에서 설정하고 플레이어 지출 한도는 넥슨에서 설정한다. 넥슨 아메리카 넥슨 아메리카의 케니 창 총책임자는 암호화폐 결제를 수용하려는 움직임이 적어도 부분적으로는 플레이어 피드백에 의해 동기가 된 것이라고 말했다. 암호화폐 결제는 미국 법인에서만 진행되는 것이다. 국내로의 계획은 없다.